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두산퓨얼셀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오만 원 이 가격대들을 지켜주면서 상승을 하려는 모습들을 만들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음봉으로 이탈을 하는 것보다도 오만 오천 원, 오만 이천오백 원 이 부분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은 우선 오 주선까지는 올라왔지만 이십 주선의 저항대가 강해 보이죠. 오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여기까지 올라와서 양봉으로 유지를 해준다라면은 추가적인 단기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이고, 월봉상으로 흐름을 보시더라도 윗꼬리가 길게 나오면서 중요한 가격대들을 돌파를 하지를 못했지만 하락 조정이 나왔을 때는 사만 오천 원, 우선 최근에는 이 구간을 이탈을 하지 않고 올라오면서 오월선까지는 유지를 해줬습니다. 지금도 어떻게든 오월선을 유지를 하려는 모습들이 그나마 긍정적으로 보이고, 이번 주에는 뭐 추가적인 상승세가 안 나오더라도 오만 원만 지켜준다라면은 다음 주 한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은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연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양봉으로 지켜줬지만 중요한 가격대 유지를 하면서 반등이 나오고는 있죠. 그나마 긍정적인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두산퓨얼셀 우선 정리를 한번 해드리기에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사부님께서 멤버십 동방불패 회원님들에게는 팜스토리 한 종목, 지존무상 회원님들에게는 아이진 한 종목을 올려드렸는데 하락장에서도 팜스토리, 아이진은 상한가를 갔지요. 다른 곳들은 시황이나 퍼나르면서 회원들 손가락 쪽쪽 빨고 있을 때 사부님께서는 어떻게든 수익을 내게 해주시려고 좋은 종목을 찾으시니 소림사 멤버십 종목의 결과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경험을 하시는 분만 계속 수익 인증을 하시는 겁니다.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매일 하락장에서도 수익 인증을 스스로 올리고 계시죠. 여러분들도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매매 습관을 바꾸시고 소림사와 매일 즐겁게 주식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이 매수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별다른 움직임은 없죠.
상승 시 오만 오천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후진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시 오만 원 유지를 해줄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오만 원 지켜준다면 다시 오만 오천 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확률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두산퓨얼셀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두산퓨얼셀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